주신 말씀 열왕기 하 22장 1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 하 22장 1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02쪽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22장 11절에서 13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하늘의 크신 은혜와 평화 가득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또 말씀으로 복원된 삶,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것처럼 유다 역대 왕들 중에서 이 히스기야 왕은 가장 개혁적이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또 다윗 왕의 길로 행했다. 우리가 이렇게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고 있는 이 본문에서 소개하는 왕 요시야 왕 역시 히스기야만큼, 아니 오히려 그보다 더 종교 개혁에 힘을 썼던 인물입니다. 히스기야의 아들이 누구냐? 아하스 왕입니다. 우리가 지금 본문 19장의 말씀을 보면, 21장의 말씀 보면 히스기야의 아들은 므낫세입니다. 므낫세. 이 므낫세라고 하는 아들은 히스기야 왕, 즉 아버지와는 달리 정반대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보면요, 21장 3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섬기며. 우리가 앞에 히스기야가 종교 개혁을 할 때 산당도 부수고, 그리고 오랫동안 상징물에 불과했던 놋뱀을 우상숭배했던 그 우상숭배가 되어버렸던 놋뱀도 부수었고 했던 그런 종교 개혁을 살펴보았잖아요. 근데 이 아들 므낫세라고 하는 왕은 아버지가 했던 모든 일들을 다 역행해서 산당도 다시 짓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우상도 섬기고 일월성신에게 경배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말씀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행위를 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행위를 누구에 빗대냐면 북쪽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합의 왕에 빗대어서 아합의 행위를 따라 그렇게 행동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유다 왕들을 평가할 때는 다윗의 길로 갔느냐 안 갔느냐 이걸 기준으로 삼는데, 이 므낫세는 얼마나 하나님을 정면으로 거슬렀던지 북쪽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빗대어서 설명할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 므낫세가 통치 기간 역시 되게 길어요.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자면 55년이고, 이제 역사적으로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45년에서 55년 이 사이에 엄청나게 긴 기간 동안 유다를 통치해요. 그 긴 세월 동안 우상 숭배를 철저하게 했으니 거기에 많은 백성들도 동요되지 않았겠습니까? 왕 하나가 하나님을 거스르니 많은 백성들이 영적으로 큰 혼란과 어려움을 겪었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쪽 유다가 하나님께 심판을 받은 직접적인 계기가 바로 이 므낫세 왕이었습니다. 21장 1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유다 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귀가 울리리라. 내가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보던 추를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지라. 이 므낫세 왕의 통치가 남쪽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게 된 직접적인 계기가 됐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렇게 긴 세월 동안 우상숭배하던 이 잘못된 행태를 누가 다시 개혁하고 새롭게 했느냐? 바로 요시야 왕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요시야는 이 므낫세 왕의 이제 손자예요. 요시야 바로 아들이 아몬이고, 아몬이 죽고 나서 등극한 요시야가 개혁을 시작하는데 그에 대한 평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22장 2절입니다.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는 다윗 왕의 길을 걸었다 이렇게 평가하면서 그는 할아버지가 이루었던 모든 우상숭배를 다시 다 원래 본래 이스라엘 신앙으로, 여호와 하나님 신앙으로 되돌리는 작업들을 하나하나 차분히 다 했습니다. 이 요시야 왕은 히스기야보다 훨씬 더 철저하게 개혁을 했을 뿐만 아니라 제2의 다윗이라고 평가받을 만큼 유다 백성들에게 큰 존경을 받았던 그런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의 모든 이제 종교 개혁에 큰 힘이 되었던 것이 무엇이냐? 사실은 므낫세 통치 기간 동안에 하나님 율법도 이렇게 사람들에게서 사실 무시당하고 이제 간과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율법을 읽거나 또 연구하는 일들도 다 끊겨버렸어요. 그래서 어디 성전의 구석에 율법이 이렇게 처박혀 있었는데 누가 사람이 거기에 율법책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를 만큼 잊혀져 버린 오랜 세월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요시야 왕이 그 율법책을 다시 발견함으로 그 율법책을 근거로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22장 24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22장 24절입니다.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이렇게 표현되고 있죠. 성전 한 구석에 처박혀 있던 율법책을 발견해서 그 율법책에 근거해서 종교개혁을 이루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그대로 이루는 작업을 통해서 종교개혁을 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죠. 근데 이 율법책을 이제 발견하게 된 과정이 있었습니다. 요시야가 이제 왕에 등극하고 난 이후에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좀 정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좀 수리하고 또 부서진 곳도 다시 정비하고 수리하고 청소도 하고 이런 과정을 지시를 내렸거든요. 그 성전을 정비하는 과정에서 이 율법책을 발견한 것입니다. 학자들은 추정하기를 이 율법책을 이제 신명기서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신명기서를 기초로 그가 지금까지 할아버지가 행했던 모든 일들을 다시 다 되돌려 놓았던 것이죠. 22장 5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이렇게 맡겼잖아요. 8절 보겠습니다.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그렇게 정비 과정에서 율법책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영적 교훈으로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주님의 말씀을 읽는다고 그 말씀의 가치와 의미가 저절로 깨달아지는 건 아닙니다. 오늘 요시야가 성전을 수리하고 정비했다, 이 말이 갖고 있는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요시야의 마음속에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있었고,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과 다시 관계를 회복하고자 하는 마음의 열망이 있었다는 걸 뜻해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말씀을 볼 때 말씀의 의미와 가치가 깨달아지고 또 말씀 속에서 말 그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냥 아무나 이 책을 읽는다고 해서 이 책의 의미가 다 깨달아지는 것 결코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은 은혜로 오신 분이셔서 하나님에 대한 아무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책을 보다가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는 그런 은혜도 주시긴 하십니다. 그러나 대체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제대로 깨달으려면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잘 소통하는 가운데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은 그래서 성령의 내적 조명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셔야 말씀을 말씀으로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죠. 요시야가 그런 마음가짐을 이미 품었던 것 같아요. 이 나라 전체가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영적 상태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말씀을 통해서 요시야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11절 오늘 읽었던 말씀 보니까 그 율법책을 발견해서 요시야 왕에게 가져다가 주고 또 요시야 왕에게 직접 그 말씀을 읽어주었을 때 어떻게 반응했냐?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이렇게 표현해요. 말씀을 듣고 보니, 다시 듣고 보니 그동안 우리 유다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질렀는지 하고 깨달아지니까 자기 옷을 찢으며 회개하고 통곡했다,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생을 잘 조명하며 사는 것이 이제 우리 믿는 사람들의 역할이에요. 말씀은 거울처럼 우리 자신을 비추어주고 우리 삶을 비추어줍니다. 그래서 그 거울을 통해서 비추어 보면 보이지 않았던 그런 인생의 허물들이 막 보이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앞에 우리의 이제 가장 먼저 해야 될 반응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주 앞에서 회개하는 일이겠죠. 회개가 말씀 앞에 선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반응입니다. 아, 주 앞에 내가 이렇게 살았구나, 이렇게 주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살았구나 하는 것이 이제 요시야 왕이 깨달아지니 이제 명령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13절, 너희는 가서 나와 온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이렇게 해요. 이건 뭐냐면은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이제 이렇게 여쭙는 거예요. 주님, 가만히 내가 보니 우리 모든 백성들과 여태까지 지금까지 우리가 주 앞에 이렇게 크게 범죄하였는데 주님 저희가 어찌하면 좋으리까? 주님 어떻게 처분을 내리시겠습니까? 주님 어찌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은 겁니다. 기도로 물었을 때 이 물으면서 동시에 했던 말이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 주님, 제가 말씀을 이렇게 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벌을 내리셔도 저희가 달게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정직한 우리의 심정입니다. 이렇게 주님께 묻는 것이죠. 사실은 범죄가 커서 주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임할지 모르겠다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섰는데 하나님은 그럼 어떻게 하셨느냐? 19절입니다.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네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이렇게 응답하셨어요. 네가 이렇게 통곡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네 인생을 조명하고 겸손히 내 앞에 엎드려 기도한 것을 내가 기억하고 들었다. 그리고 20절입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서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들에게 심판을 경고하시는 것은 심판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걸 또 확인해요. 심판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회개가 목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너희들 이 말씀대로 행하지 않을 때 너희들 큰 화를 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어디에 방점이 있다고요? 회개에 방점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회개하면 오늘 19절 보니까 마음이 부드러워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음이 부드러워진다는 건 무엇입니까? 자기를 더 이상 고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대로 다 수용할 준비가 되었다. 이게 이제 마음이 부드럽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말씀 앞에 회개하니 겸비하여졌다. 하나님 앞에 자세를 낮추고 하나님이 처분을 하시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그 모든 걸 겸손하게 다 수용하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에, 적어도 요시야 왕만큼은 심판을 면하게 했다라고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23장에 보면 요시야 왕이 어떤 개혁을 일으켰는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방 예배를 전부 다 철폐했어요. 우상숭배에 관련된 모든 걸 다 철폐했습니다.
할아버지 므낫세 왕이 했던 바알과 아세라상들을 전부 다 폐기했고 일월 성신에 대한 드렸던 제사도 전부 다 없앴습니다. 그리고 제단 안에 들어와 있는 모든 이방인의 풍습들을 전부 다 제거했고요. 뿐만 아니라 산당들도 다시 다 부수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산당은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기 전에 이방인들이 만들었던 그 산당을 본따서 만들었기 때문에 우상숭배의 빌미가 될 수 있다, 위험성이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산당을 또 다 부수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또 있는데 21절 보겠습니다. 23장 21절, 22장, 23장 21절입니다. 23장 21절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그러니까 그동안 이스라엘의 가장 중요한 절기였던 이 유월절마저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있었어요. 오늘 우리로 말하자면은 부활절, 이 부활절 예배도 제대로 안 드리고 생활했던 것입니다. 크리스마스 예배도 안 드리고 성탄절 예배도 안 드렸던 거예요. 근데 그 유월절을 다시 복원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것이 있는데 22절입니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그동안에 여러 왕들이 계속 이 유월절 예배를 제대로 지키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 유월절을 지키지 못했다는 건 또 어떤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자기들이 본래 애굽의 노예로 생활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 여기까지 이르렀다 하는 것을 잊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동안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터잡아 살게 된 것, 이렇게 살게 된 모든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이끄셨고 이곳으로 이끌으셨던 주님의 근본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까맣게 잊고 지냈다는 겁니다. 그 모든 것을 다시 되살리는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요시야가 했던 일입니다. 그리고 요시야는 또 예루살렘 중심의 예배를 다시 복원했어요. 이제 산당에서 각 여러 지역에 있는 그 산 꼭대기에 만들어 놓은 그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던 풍습을 다 없애기 위해서 예루살렘 중심의 예배를 복원했습니다. 이제 그렇게 철저하게 예배를 다시 복원함으로써 이 요시야 왕 때의 이 개혁이 또 나중에 이제 큰 이후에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는 동안에서도 큰 힘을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바벨론의 멸망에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는 동안에 다시 그 자기 조상들의 모든 잘못들을 반성하며 성찰하면서 다시 신앙을 바르게 세울 때 그때 기준이 되었던 게 무엇이냐면 또 말씀을 기초로 유대교를 다시 재건했거든요. 이게 이 요시야의 했던 종교 개혁의 전통을 그대로 이어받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시야의 개혁은 이후에 후세대 믿음인들에게도 신앙인들에게도 큰 본이 된 사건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도요, 무너지고 또는 때로 무질서해지고 또 혼란스럽고 내 마음이 방황하고 뭔가 불안하고 또 안정이 안 되는 그 순간에 그런 말씀을 제자리로 돌려놓을 수 있는 가장 큰 비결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불안하시거든 성경을 읽으셔야 돼. 당연한 거죠. 성경을 읽으실 때 눈으로 보기 좀 어렵고 침침하다 그러면 요즘엔 듣는 성경도 잘 돼 있잖아요. 말씀을 들으시면 됩니다. 눈을 지그시 감고 들으셔도 좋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써 하나님 주여 주여 말씀하심으로써 제 이 무질서한 인생의 질서를 잡아주소서, 내 이 불안한 마음의 평안을 주옵소서, 주님의 거룩한 뜻의 기초로 무너졌던 내 모든 삶을 하나하나 다시 쌓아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심정으로 그렇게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의 삶이 제자리를 찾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 세상에 우리를 유혹하는 여러 세력들 앞에, 그리고 죄악이 많은 이 세상에서 제대로 중심을 찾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제대로 스스로 제자리 찾기 어려운 순간에 우리는 이 말씀을 근거해서 우리 인생을 다시 비추어야 제자리를 찾는다. 오늘 요시야 왕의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말씀을 가슴에 머금고 하루를 사시되 주님과 함께 사시고 우리 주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며 사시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요시야 왕의 개혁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의 그 힘과 능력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저희들 때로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저 우리 집안 한쪽에 그냥 팽개쳐둔 채로 성경을 그저 그렇게 하루 종일 바쁘다는 핑계로 외면하고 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 말씀을 우리 삶의 늘 중심에 모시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기초로 늘 때로 무질서하고 어지럽고 방황하는 우리 인생의 제자리를 찾고 또 무너진 모든 삶을 하나하나 회복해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길 원하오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의 복된 말씀을 기초로 오늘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이